여기는요?
어디야?
여기는요?
몽골리아.
여기는요?
차이나.
여기는?
코리아.
여기는요?
대배.
여기는요?
에이야.
타이완. 여기는요?
인도.
인도. 여기는요? 서 여기 보세요.
먹이두.
응.
기. 두단.
응. 여기는요?
노도리. 안가.
응. 여기는요?
대만.
여기는요?
인도네시아.
여기는요?
멜
여기는요?
호주.
응. 여기는요? 어, 여기는요?
필리핀. 남극.
남극 이름 뭐지?
인도네시아.
여기는요?
마다가스카르.
음, 여기는요?
뉴질랜드.
여기는요?
노르웨이.
음, <laughs> 여기, 어, 여기는?
덴마크. 한국.
그다음, 여기는요?
부담 아베.
어.
아바타.
에펠탑이 있는 나라 이름 뭐지?
무당드.
여기는요?
베이.
여기는?
라타기.
여기는요?
라다마.
크, 조금 크게?
라다마.
여기는요?
릴레니티 조원.
여기는요?
마다가스카르.
다음, 여기는요?
까까까.
조금 크게?
아자주카.
여기는요?
캐나다.
여기는요?
미국.
여기는요? 여기는요?
멕시코.
여기는?
하와이.
여, 어, 여기는요?
쿠바.
여기는?
아메리카.
여기는?
도미니카 공화국.
여기는?
콜롬비아.
여기는요?
페루.
페루에 뭐가 있어요?
필리핀.
어, 여기는요?
브라질.
음, 여기는요?
볼리비아.
여기는 길쭉한 나라.
칠레.
여기는?
아르헨티나.
여기는요?
모잠비크.
여기는요?
어?
엄마가 좋아하는.
전쟁 오던.
옳지. 여기는요?
인디언.
음, 잘했어요.
나갔다.